안녕하세요, webstoryboy입니다. 이번에는 웹디자인 개발 기능사 E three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레이아웃, 레이아웃 E three 작업을 해줄게요. 거의 다 지금 메뉴 레이아웃을 지금 작업하고 있죠? 좀만 있으면 끝나네요. 그죠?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여기다가 웹디자인 레이아웃 기능사, 개발 기능사 레이아웃 E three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케이오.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음, 복습입니다. 그죠? 이게 복습이에요. E three는 지금 E one하고 거의 똑같죠? 아니네. E two랑 똑같네요. E two랑. 그죠? 어? 완전히 똑같네요. 요 사이즈만 좀 틀리고, 그죠? 위치만 틀리고 똑같기 때문에 이건 복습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순삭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어려운 게 별로 없으니까. 그죠? 그래서 사실 이 유형이 제일 어렵긴 어려울 거예요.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기에 반응형까지 해주고 이미지 작업까지 하면 이게 제일 오래 걸릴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이 유형이 제일 중요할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쓰리는 투랑 지금 거의 똑같으니까 어, 높이 이런 것만 틀리니까 똑같으니까 잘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는 랩 해주시고 메인 아이디는 메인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footer, 그 다음에 아이디는 foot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, 바로 스타일 가가지고요. 기본 세팅 마진 영, 패딩 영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랩, 그 다음에 여기는 main footer 이렇게 foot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width 값은 백 퍼센트가 될 거고요. 반응형이니까 백 퍼센트 될 거고, 높이는 이미 지정이니까요. 여기는 반응형이 아니죠. 그래서 width 값은 백 퍼센트 해줄 거고, height 값은 똑같이 칠백오십 들어갈 거고요. 비지씨는 이쪽에다가 이에프, 이에프, 이에프 들어갈 겁니다. footer도 백 퍼센트 해주고요. height 값은 백이네요. 그죠? 백이십인지 백인지 잘 보셔야 됩니다. 여기 백이십일 때도 있고 백일 때도 있으니까 틀릴 수가 있어요. 그거 잘 보시고, 여기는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기본 레이아웃은 된 것 같습니다. 확인해 보면 그죠? E three 확인해 보면 네, 네, 잘 잡혔어요. 그죠? 뭐 크게 특이한 건 없고, 그 다음에 메인 부분, 이쪽에 메인 부분에 가보시게 되면은 요거 하나, 둘, 세 개 만들어야 되겠죠? 그래서 여기다가는 header, header, 그 다음에 섹션, 여기는 콘텐츠, 그 다음에 여기는 article, 어, article 해줘가지고 아이디는 slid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? 여기는 메인. 그래서 header 들어갔으니까 여기다가 메인 밑에다가 header 처리해 줘가지고요. width 값 이백에 height 값 칠백오십, 그리고 비지씨 해줘가지고 이에프, 이에프, 이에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티가 안 나네요. 그 다음에 컨텐츠 다 한번 해보죠. 여기에 메인이 이 색깔이 들어갔으니까 티가 안 날 거고요. 여기다가 display flex 미리 줄게요. 하나, 둘, 세 개 정리해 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들어갔고, 그 다음에 header, 컨텐츠, 컨텐츠도 width 값 사백에 height 값 칠백오십, 비지씨 해줘가지고 E three, E three 이렇게 해서 들어갔죠. 그 다음에 slider, 나머지 백 퍼센트에서 빠진 값이죠. 그래서 width 값 해주고 여기다 백 퍼센트에서 육백을 빼주시면 되겠죠. 육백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, 여기다가 height 값은 칠백오십, 비지씨는 여기다가 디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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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하나, 둘, 세 개가 들어갔습니다. 그죠? 세 개 들어갔고 여기는 이렇게 넣어줄게요. 음, 그래서 세 개가 들어갔죠? 확인해보면 하나, 둘, 세 개 들어갔습니다. 네. 어렵지 않죠? 그래서 이렇게 레이아웃이 잡힌 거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header 안에다가 여기 또 들어가야 되겠죠? 에이치 원 해주고 클래스는 여기다가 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nav, 클래스를 nav라고 처리해 줄 거고요. 여기는 header.
그럼 header에 로고가 들어갔으니까 이쪽에다가 로고, header에 로고 넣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header에 navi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navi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. width 값은 백 퍼센트, height 값은 백, 비지씨만 여기다가 처리해 주시면 될 거고, 그 다음에 navi도 동일하게 여기는 육백오십 해줄 거고 색깔만 바꿔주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빼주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로고 들어갔습니다. 티가 안 나죠? 여기 색깔 넣어주시면 티 나죠? 그래서 그렇게 들어간 거고, 그 다음에 컨텐츠도 요번에도 세 개가 들어가죠. 컨텐츠도 배너, 공지사항, 갤러리 세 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쪽에다가 article 해주신 다음에 배너, 그 다음에 notice, 그 다음에 갤러리. 갤러리가 들어가네요. 처음으로 나온 거죠, 갤러리. 어, 이미지를 안 하고 갤러리를 했어요, 이번에는. 왜 그렇게 했니? 음, 어쨌든 뭐 기존에 제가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컨텐츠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. 배너, 음, 컨텐츠 밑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. 여기 가서 컨텐츠 밑에다가 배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notice, 그 다음에 갤러리. 여기도 삼 단 구조가 되겠죠. 삼 단 구조가 될 거니까 여기 위에는 빼고요. 높이값이 달라진 거죠. 기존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높이값이 달라진 겁니다. 여기는 사사인데 여기는 이사사가 된 거죠. 그래서 여기는 width 값 백 퍼센트에 height 값 백오십, 그 다음에 비지씨 해줘가지고 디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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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삼백, 여기는 삼백, 여기도 삼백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는 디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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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는 씨칠, 씨칠칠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하나, 둘, 세 개 됐죠? 슬라이더도 이미지 색깔만 비씨비씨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 됐고, 되기도 됐고 됐죠? 다 끝났죠? 이렇게. 그죠? 그리고 footer, last footer, slider는 여기다가 슬라이더라고만 표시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됐죠? footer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음, 삼 단 구조겠죠? 어, 삼 단 구조 이, 사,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footer 일, 이, 삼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, 여기는 footer 일, 일, 이, 삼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. 그렇죠? 그리고 나서 위에는 디플 처리해 주시면, 아이고, 여기다가 footer에다가 display flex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는 width 값 이십에 height 값 백, 백인가? 백이에요. 백이십이 아니라 백. 그 다음에 비지씨 해줘가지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. 그죠? 그래서 이제 레이아웃 아마 여기까지 따라 하셨으면요, 이제 거의 마스터 하셨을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는 구디, 구디, 구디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확인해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 다 끝났죠. 그래서 이 이랑 똑같은 유형인데 위에 크기만 틀리다는 거, 그거만 틀리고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여기까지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